슈퍼아처라고? 아, Warden!
Oh, you can see through the himself, he's able to loot here on the defense.
어, 밀리면 안 돼! 어, 방출기간, 어! 자, 에이티엔 첫 번째 공격 범선수입니다. 자, 홀 가운데 있네요. 자, 슈법입니다. 슈법. 아, 토네이도 트랩 나왔어.
What's going on been pushed.
아, 저격당했어. 아, 한 칸 더 들어가야 되는 건데, 그러니까 마법사 타워방에 들어갔어야지 저기 멀티 투석기 잡는 건데, 야, 이게 지금 뭐 두 시 쪽으로 들어올 수도 있는 건데 일곱 시 쪽으로 들어왔는데 저격당했다.
So much damage here. See what else could happen. You can see from the archers here.
야, 제대로 당해버렸다. 슈퍼파트가 뭐 한 개 없진 않습니다만은 멀티랑 투석기를 잡는 게 주 목적이었을 텐데 제어가 안 됐어요.
So I understand the south side here. You just about see the unicorn with us, so that's no problem. So back to normality, I feel, uh, as we try and push on through.
자, 도둑 고블린으로 지금 저장도 끊어주고 월부 뚫어가지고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Freeze
지금 로첸까지 넣어줬죠. 자, 월부 들어가면서 뚫어줍니다.
tracks to make sure also
야, 이거 만약에 이제 슈퍼파트가 제대로 진행이 됐더라면은 퀸으로 홀 잡는 설계입니다, 이거.
with them targeted at the same place.
근데 슈법이 지금 망했죠.
Tell like that is a multi-inferno, it's just a condensed
자, 일단 안으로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아, 라바까지 나와가지고 투명 깔아주면서 라바까지 투명이 돼야지 퀸이 홀 쪽으로 갈 것 같은데 라바가 투명이 안 되네.
It's actually got a lot of I feel this is going to is being targeted
일단 독마법 깔아주고요. 아, 이거 아이스 마법 쓰기도 애매하다 이거 지금.
Certainly has done indeed. Staying up as much as just doing so much damage
자, 투명 깔아주고, 오! 야, 이거 기어코 홀 잡는 거야? 자, 퀸 스킬!
Yeah, exactly. So now the last long at this moment as it's still going to
자, 쓰면서 홀 잡았어, 일단. 어, 일단 홀을 잡았어요. 자, 근데 저 투석기랑 멀티가 안 날라갔죠. 저거까지 날라갔으면 완파각인데 안 날라갔어.
see what else they can do it.
자, 과연 벌룬이 슈퍼파트가 슈법이 제대로 해주지 못한 저 구간을 같이 어, 벌룬이 뚫어낼지.
Best of starts. It was a very slow start as well. I think trying to make a decision on exactly what we want base.
자, 첫 번째 투석기는 일단은 잡아냈어요.
For being on next to no health and survived so long. Now
자, 무적 타이밍은 괜찮았어요. 엄청 좋았어요. 아이스 얼려줘야 되겠죠? 멀티랑 투석기 저거 같이 얼릴 수 있나 저거?
is that going to be enough to try and finish this base off? It may well be, because the damage has now been done.
같이 안 얼려지나봐. 자, 방출기랑 얼려주고요.
There's the freeze that they are safe for now.
이제 아이스밖에 없는데 이 난관을, 자, 여기서 일단 아기용이 원빵해주고 있어.
The crossbow just
야, 아기용이 투석기 원빵해주고 있어요.
out, still
저 여기서 이제 얼려줘야 되겠죠?
doing the job around the outside as well.
얼려줘. 앞쪽에는 투석기를 얼려줍니다. 뒤쪽에는 멀티.
Multi-Inferno is the last final bastion of hope, I would say, for base here as it tries to burn things down.
이거 빨콩! 아우, 아프다. 자, 근데 이거 완파야?
The Builder Hut doing what it can, but I don't think it's quite going to be enough.
야, 이거 <laughs> 빨콩 올라면서 벌룬 살았네?
Just the time running broken the percentage.
야, 이거 슈퍼파트 망했는데 완파를 들고 옵니다.
Will be fantastic start As you see there,
이걸 완파를 들고 오네. 이걸 극복을 하네. 야, 역시 우리들의 범선수 대단합니다. 야, 십사 홀인데 슈퍼아처라고?
slide from yeah,
슈퍼아처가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겠지만 아처 레벨 올라갔잖아요. 아처 레벨 올라가면서 버프를 먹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버프를 먹은 유닛입니다. 투석기를 워힐로 잡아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last year long as the champion.
에이티엔을 상대로, 아, 에이티엔 배치를 상대로 슈퍼아처 조합을 들고 와?
I think that's kind of what we're expecting to see throughout. Just now we see the queen on the field.
홀 쪽으로 안 갑니다. 여섯 시 쪽으로 갑니다.
Things will start off.
비행선으로 홀 잡는 설계입니다, 이거. 자, 슈퍼아처 투입되고 여섯 시 방으로 들어가고요. 바바킹은 벽 뚫어주고 야크로.
Try and push on
야크로 뚫어줬나? 월부로 뚫어줬나? 월부로 뚫어준 것 같죠?
and those two crossbows come out a little bit further.
자, 투석기방 스킬 쓰면서 정리합니다. 자, 슈퍼아처한테 자, 힐러가 자, 붙었어.
Air defense take him down before
자, 센터 쪽으로 슈퍼 아처들이 넘어가고 있고, 비행선 투입이 되면서 이제 곧 무적 타이밍이 어 되겠죠. 자, 일단 멀티 한번 올려주고 무적 타이밍을 좀 더 뒤쪽으로 가져갑니다. 지금 퀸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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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있는데 이거 뭐야, 왜 이래 이거. 자, 들어가고 있어. 자, 힐러가 붙었어. 자, 붙었고 골렘이 앞쪽에서 몸빵을 잘해주고 있고, 여기서 이제 무적 들어가겠죠. 자, 무적 타이밍 좋아요. 자, 비행선 홀 쪽으로 보내줍니다. 홀 쪽에 분노 깔아줘야 되겠죠. 자, 토네이도 트랩 나왔지만은 지금 무적을 받은 상태 비행선이기 때문에 떨어지자마자 뭐 홀 잡아낼 걸로 보이고요. 야, 이거 아직 로챔도 투입이 안 됐거든요.
Down.
자, 로챔. 야, 방금 보셨습니까? 슈퍼 아처 사거리 때문에 멀티가 순식간에 제거가 됐고, 왼쪽에 있는 <laughs> 야, 왼쪽에 있는 멀티도 제거가 됐어. 로챔 스킬 아직 남아있고 아이스 마법 남아있는데, 와, 이거 미쳤네. 야, 아이엔큐 이거 뭐죠? 뭐하는, 뭐하는 클랜이죠 이거? 야, 이거는 맵을 파악을 했어. 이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점프를 타고 넘어가서 양옆에 멀티 인페르노 타워가 있었단 말이죠. 근데 그 인페르노 타워는 퀸 사거리가 안다. 근데 슈퍼 아처로는 닿는 거를 예상을 하고 슈퍼 아처 조합을 들고 왔어. 와, 근데 이거 잠깐만 시간! 근데 슈퍼 아처 이거 사거리 되지 싶다 이거. 아, 근데 벽을 치네 그냥. 어, 잠깐만, 이거 시간 안 되면 안 되는데. 어, 시간! Oh my god. 또 이제 에이티엔의 두 번째 공격이 진행이 됩니다. 자, 르네이드 선수의 공격이고요. 일단 르네이드 선수는 워힐로 홀을 잡아내고 진행을 시킬 걸로 보입니다. 패슈법. 자, 한 방 더 쳐야죠. 자, 한 방 더 치면서 잡았고요.
Every single time, you know,
자, 퀸 투입해주고 바바킹은 지금 독수리 타방 열어가지고 독수리 타방을 정리하려고 지금 진행시킵니다.
where the attack a little bit leery here.
자, 페카가 저 정제소 빨리 끊어줘야 되겠죠. 자, 끊어주면 퀸이, 바바킹이 이제 안으로 들어가고요. 자, 지금 일곱 시 방 뚫어서 아처퀸과 패슈법이 들어갑니다. 점프 위치도 좋고요. 자, 무적 타이밍도 좋습니다. 이제 힐러가 페카한테 붙어주면 되는데 힐러가 아직까지는 워든에게 붙어 있습니다.
So far, going to get the jump as well. So
자, 분노 이어주고 페카가 너무 앞장선 나머지 힐러가 아직까지도 뒤쪽에 붙어있고, 아, 근데 페카가 다 죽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지금. 아, 근데 퀸은 또 저기 벽을 치고 있냐.
He's got his healers.
아, 퀸이 또 에만 또 벽을 치고 있고, 지금 오히려 호그라이더 뒤에 지금 워든이 붙었네. 잠깐만. 자, 아이스 마법 일단은 타이밍 좋아요. 저기 투석기하고 내전탑 두 개 올려줬고요. 자, 퀸 뒤쪽에는 유니콘이 살아있고요. 아직 퀸 스킬 남아있어. 이거 모르겠다 아직. 자, 아직 투명 마법도 남아있고요. 아마 여기서 이제 투명 마법 써주면서 로챔으로 멀티를 안 써줘도 되겠는데?
Wizard Tower also.
어, 써줍니다. 써주면서 잡아줍니다.
Of range and cannons on that left
자, 퀸 스킬 나가고요. 자, 지상 석궁까지 잡아줬어.
but still got forty seconds left.
어, 야, 근데 퀸 뒤에 유니콘이 붙어있어가지고 퀸이 안 죽어. 야, 이걸 또 기어코 완판을 들고 오네. 자, 아이엔큐 세 번째 공격입니다. 야, 이것도 홀 가운데 배치입니다. 투석기, 독수리 타워, 석궁 네 개, 인페르노 타워 세 개, 장인집 다섯 개 다 있어.
자, 로챔 스킬 쓰고 저희 라인 정리해주고요. 벽을 또 뚫어주고 해골 마법 어그로 끌어주고 바바킹과 퀸을 이제 홀 쪽 방으로 넣어줍니다. 저기 이제 멀티와 독수리 타워, 로얄 챔피언 다 잡겠다는 거죠.
Something has done indeed. It's one of those
자, 나 너무 잘 들어왔어. 근데 퀸은 내려가 주는 게 좋은데, 아, 퀸은 또 약간 올라가는데?
see on the side of
독수리 타워는 못 잡을 것 같은 약간 그러한 느낌. 뭐 라인 정리는 됐습니다만은 약간 애매합니다. 자, 이거는 비행선 넣어주면서 홀 반드시 잡아줘야 되는 설계고, 힐 마법을 잘 깔아야 되겠죠. 아마 홀 독댐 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독마법 깔아주고 헤드헌터 잡았고요. 여기서 무적은 비행선이 터졌을 때 같이 써주는 겁니다. 붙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워든이, 자, 워든 일단은 토네이도 트랩 나오면서 비행선이 약간 늦게 터지면서 오히려 더 좋아. 워든 붙어!
Down. It will come out.
아!
There is a couple of dragons.
아, 워든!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자, 슈버 이번에는 저격을 안 당하나요? 자, 제대로 떨어졌어요. 일단은 제대로 떨어지면서 열 시 라인 날려줍니다. 아마도 로얄 챔피언, 멀티 인페르노 타워, 그리고 클랜성까지 잡아주면 좋겠죠.
Massively, and we've probably seen one
멀티 두 개 다 날리나요?
halfway through the year.
멀티 두 개 다 날립니다. 어떻게 보면은 슈버 파트, 이게 홀이 가운데 있으면은 한쪽 라인을 슈버브로 날려주기는 쉬워. 이게 홀이 문제야, 홀이. 그러니까 용 파트에서 홀이 제거가 안 되면은 라벌로 홀을 잡아야 되는데, 근데 지금 이거 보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점프 마법 들고 왔어. 영웅으로 홀을 잡겠다는 거죠. 그만큼 이제 라벌로 홀을 잡기에는 너무 빡세다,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That froze the this tower. The Yak
자, 여기서 용 파트에서 홀을 잡는 겁니다. 야, 자, 과연 점프를 제대로 넘어가서 저 홀을 잡아낼 수 있을지. 여기서 홀 안 잡히면은
Queen taken out, jump spell used.
라벌에서 홀 잡기 힘듭니다. 상당히 빡세요. 자, 바바킹, 오, 퀸도 넘어갔어. 이렇게 되면은 충분히 투명마법 깔아주네. 야, 투명마법 깔아주면서 홀 잡아줍니다. 아스트는 대비가 되어 있었네요. 자, 홀 퀸 스킬 쓰면은 잡아주고, 아마도 멀티를 스킬 쓰면은 멀티까지도 잡아내지 않을까. 끝났네.
And it can
자, 끝났네. 이거는 방출기까지는 못 잡아줬지만 이렇게 되면은 뭐 막아낼 방타가 없네. 로얄 챔피언도 체력이 없기 때문에 헤드헌터 그냥 넣어주면은 한 방만 때리면 잡고요. 투석기 한번 올려주고 진행하면은 되겠네요. 투석기 쪽으로 벌룬들을 넣어주기 위해서 신속 깔아주면서 끊어주고요. 투석기 위쪽으로 바로 올라갑니다.
troops from that
아, 이게, 이게 바로 이제 홀 가운데 어, 센터맵 뚫어내는 방법이죠. 자, 하지만 빨콩이 계속 올라오면서 벌룬들을 계속 괴롭히지만 벌룬이 너무 많네요.
The Eagle Artillery just to finish off.
야, 아스트 이거 설계 너무 좋았다.
Few
자, 벌룬 삼백 마리가 오랜만에 살아남았네요. 완파를 들고 오면서 어, 사공사만 들고 옵니다.
I don't think there's too much here there to It's been a pretty good attack so far.
아, 역시 에이티엔은 뭐 여전히 잘합니다.
Just what's left around the base.
자, 여기서 조조 선수.
We'll see what he can do with his queen walk here.
야, 다양한 홀 센터 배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Little balloon coming in to see if he can side any traps.
조합은 패시법이고요.
Yep, sure enough, does manage to find them out there.
비행선으로 또 홀 잡는 설계겠죠, 당연히.
A couple of them come through.
자, 퀸하고 Warden 바로 붙여주면서 어, 퀸이 내려가면 내려가는 대로 진행시키고 올라가면 올라가는 대로 진행시키는데, 지금 이제 여기 네시 쪽을 끊어준 걸로 봐서는 퀸을 올려주려는 것 같습니다.
Very well Warden up behind. I was gonna say victory lane Basically, this is just for pride.
자, 해골 트랩 잡아주고요.
Um, not too much bragging rights anyway.
이렇게 되면 퀸은 열두 시 쪽으로 이제 패시법과 열두 시 쪽에서 만나서 한 바퀴를 돌지 않을까 어, 생각이 들고요.
But yeah, ultimate attack unicorn as well.
그리고 비행선 넣어주면서 무적 띵 써주면서 비행선도 홀을 잡는 설계입니다.
So Inquisition will drop down to the lower bracket.
예전에 돌돌이 배치 많을 때 이런 설계 많았거든요. 자, 이제 패시법 들어가고요.
Them, it certainly looks like they've only just fallen short.
벽을 슈퍼 월브로 또 뚫어줍니다.
If you think about the performances, two-time fails effectively, could have had those three stars.
자, 비행선 투입이 됐어요. 이제 곧 여기서 무적이 들어갈 거예요. 자, 무적 타이밍. 자, 좋아요.
Yes, some of them were close two stars, you know, only eighty percentiles, but and there should have been three-star performances in there, but
무적 타이밍 좋고요. 홀 가운데 배치, 파해법. 바로 이렇게 공격을 하는 거죠. 자, 토니도 트랩 나왔어. 어!
alternate eight generally don't make too many mistakes here.
어! 검콩!
You can see the stack going through the way position.
어! 밀리면 안 돼! 어! 방출기간. 어! 자, 홀방에 안 떨어지고 홀 바깥방에 떨어졌어. 홀 옆에 있는 방에 떨어졌어요. 자, 도둑고블린이 벽을 치고 나가서 홀을 한번 얼려주고 도둑고블린으로 분노 깔아주고 잡았어.
Just seen it fantastic. Every defense has been taken out. As well.
저걸 대처를 한다고? 자, 투석기랑 독수리타 올려주면서 로챔 스킬, 퀸 스킬 남아있기 때문에 완파입니다.
Some artillery. That's completely understandable. Especially around the area. Back to the world champion is going to take south.
야, 저거 지금 방출기 두 개가 밀어 제끼고 검콩이 나오고 선방에 떨어지면서 도둑고블린이 제대로 홀을 못 잡아줄 뻔했는데 이거를 순식간에 갑자기 아이스 분노 깔아주면서 홀을 잡아내고, 야, 저 상황에서 어떻게 저런 순발력이 나오는지 어마무시하네요.
It will be a three-star finish. And it's a three-star finish with plenty of time to spare as well.
자, 조조 선수 완파 들고 오면서 어, 에이티엔은 오공사만으로 마무리를 짓습니다.
forty-five seconds on the clock still for Jojo. Absolutely decimated.